네, 안녕하세요. 독편사 편입 논술학원 출신 고려대학교 사학과 편입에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네, 저는 국민대학교 영어영문학부 재학하고 있었고요. 일반 편입으로 합격했습니다. 저는 고3 때도 그리고 재수할 때도 제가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지 못해서 학벌에 대한 욕심이 계속 있었고요. 그래서 편입까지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는 4월부터 학원 다녔고, 네, 4월부터 계속 준비했습니다. 일단 1대1로 항상 애정 넘치게 케어해주신 선생님과 원장님께 가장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입시 때랑 다르게 선택해서 시험을 준비하시는 만큼 고민도 많고 힘드시겠지만 좋은 결과 노력해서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